7절부터 말씀을 보기 전에 5절, 6절을 좀 보겠습니다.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여기 5절 시작할 때는 그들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렸다. 그러니까 5절에서 그들이 나오고 우리가 나오지요. 지금 여기 빌립보에서 여러분 7명의 바울과 동행하는 사람들이 먼저 배를 타고 드로아라고 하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다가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물렀다고 하죠. 여기 그들이 나오고 우리가 나와요. 여러분, 여기 우리라고 표현했을 때 바울이 있고 또 누가 있을까요? 누가가 있습니다. 누가. 이 사도행전과 누가복음을 쓴 누가가 여기서 등장을 하는 거예요. 우리라는 말을 한참 동안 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기 빌립보에서 드디어 누가가 우리라는 말을 씀으로 인해서 이 사도행전을 쓴 누가가 다시 등장을 합니다. 그러면 그동안 누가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clears throat> 우리 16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16장 8절부터 11절까지 보겠습니다. 8절부터 11절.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자, 여기요. 9절에 우리라는 말이 사실은 처음 등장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이 사도행전에서 우리라고 하는 말을 처음 요 16장 9절에서 사용이 됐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바울의 2차 선교 때 터키의 드로아에서 환상을 보고 유럽 땅 빌립보로 배를 타고 건너가는데, 거기 드로아에서 처음으로 누가가 우리라는 단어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여기 드로아에서 바울이 누가를 만나고 이때부터 누가와 함께 동행하면서 선교의 일을 동참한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9절, 10절, 11절 계속 우리라는 말을 사용하면서 이게 기록이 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이제 17장 1절을 가보시면 그들이 이렇게 시작을 해요. 우리라는 말을 사용하던 누가가 다시 그들이라는 단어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누가가 여기에서 바울의 일행과 같이 동행하지 않고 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누가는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바울과 함께 빌립보로 가서 빌립보 교회가 개척이 되고, 빌립보 교회에서 어려움을 당해가지고 결국은 바울이 또 거기를 떠나서 데살로니가로 가게 되어지는데, 그때 누가를 빌립보 교회에 남겨두어서 빌립보 교회를 돌보는 일을 하게 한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바울이 또 3차 선교 여행을 시작을 해서 에베소에서 크게 부흥을 일으킨 다음에 이제 그 에베소를 떠나서 다시 이제 저 유럽으로 건너가서 빌립보부터 시작해서 고린도까지 갔다가 다시 고린도를 출발해서 빌립보까지 왔어요. 그때 지금 바울과 빌립보가 다시 만나서 오랜만에 만났기 때문에 시간을 함께 보내는 거예요. 일주일의 시간을 둘이 함께 보내고, 그리고는 이 바울이 누가를 이제 빌립보에 있지 말고 나와 함께 다시 선교에 동행하자 해가지고 빌립보를 떠나서 누가도 이제 바울과 함께 동행을 하고 그리고 드로아로 건너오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들, 우리 이런 주어의 변화를 통해서 누가가 언제 바울과 동행하고 또 언제 어디에서 떨어지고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누가라고 하는 사람하고 일주일을 함께 더 보내기 위해서 다른 일행은 먼저 드로아로 보내고 둘이 일주일을 따로 시간을 함께 보낸 이것은 뭐냐면 바울이 누가와 좀 둘만의 시간을 좀 함께 갖기를 원했다고 볼 수 있어요. 왜 그럴까요? 오랜만에 만났기 때문에, 몇 년 만에 만났기 때문에 둘만의 시간을 보내면서 그동안의 이야기를 주고받고 또 같이 교제하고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관계를 더 깊게 해나갈 수 있었던 거지요. 지난 몇 년 동안 누가는 혼자 빌립보에 남아서 빌립보 교회를 목회하면서 돌보는 이런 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목회를 그 힘든 환경 속에서 오래 하다 보니까 누가도 많이 지치고 힘든 상황이 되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를 위로도 해주고 또 말씀으로 채워주기도 하고 또 같이 교제하고 하면서 둘만의 이런 특별한 시간을 가졌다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이 사람과의 관계 이렇게 중요합니다. 때로는 이렇게 둘만의 특별한 시간을 통해서 관계를 더 깊게 해나갈 필요들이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평소에 함께 있을 때는 지금 함께 있는 이 내 옆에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얼마나 우리에게 소중한 사람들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있을 때 뭐 하라고요? 잘하라고요. <laughs> 있을 때 잘해야 돼요. 자, 보십시오. <clears throat> 지금 우리가 요 며칠 눈이 와가지고 새벽에 차 운행이 잘 안 되고 그래서 몇 명 되지 않는 숫자로 예배를 드리는데, 오늘은 또 우리 최 장로님과 김협조 권사님 오시니까 벌써 한두 명 더 와도 얼마나 든든하고 힘이 나는지요. 우리가 평소에 내 옆에 사람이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특별히 여러분 연세가 드시면서, 이 연세가 드시면서 힘든 것 중에 하나가 한 사람 두 사람 우리 옆을 떠나가는 거예요.
다시는 볼 수 없는 곳으로 떠나간 사람들이 많아지는 거. 그래서 결국은 내 옆에 사람이 점점 점점 줄어드는 거거든요. 그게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평소에 지금 우리가 함께 예배드린 이 사람들이 정말 소중한 사람들이고요. 함께 은혜 받고 함께 교제하며 살아가는 너무나 귀한 존재들이에요. 그러니까 평소에 있을 때 잘해야 됩니다. 진짜 잘해야 돼요. 소중하게 생각하시고. 자, 그런데 이제 여기 20장에서 6절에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며칠 만에 드로아에 도착했다고요? 닷새 만에 도착을 했어요. 그런데 아까 우리가 보았던 17장의 11절 보면 배를 타고 드로아에서 빌립보로 갈 때는 이틀 만에 갔습니다. 그러니까 갈 때는 터키에서 그리스로 갈 때는 이틀 만에 갔는데 올 때는 닷새가 걸렸대요. 뱃길이. 그러면 이 얘기는 뭔 얘기일까요? 지금도 배 중에는요, 작은 배들은 돛을 달고 바람을 이용해서 그렇게 배가 이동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 옛날에는 지금 같은 모터가 없을 때니까 바람을 이용하지 않으면 사람이 노를 저어가지고 이동을 해야 되는데, 터키에서 그리스로 건너갈 때는 이틀을 걸려서 가던 길인데 그곳에서 이쪽으로 건너올 때는 닷새가 걸렸다면 여러분, 바람이 역풍이었다는 거지요. 이틀 만에 갈 길을 올 때는 닷새가 걸렸다면 훨씬 더 어려웠던 길인 거예요. 배를 타고 오는 길이 훨씬 더 어려운 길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단어 하나하나 차이를 통해서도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게 뭐냐면 바울의 선교 여정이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많이 겪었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틀에 가는 길을 닷새를 걸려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온다면 그거는 배 타고 있는 사람들 다 힘들고 어려운 거지요. 풍랑도 심하고 그래서 뱃멀미도 나고, 그러면 잠을 잘 수가 있습니까? 먹는 게 쉽겠습니까? 정말 힘들고 어려운 거지요.
그래서 바람을 이용하기도 하고 사람들이 노를 젓기도 하면서 힘들게 이제 바닷길을 건너와야 하는 길이란 말이죠. 우리가 20장 1절에서 6절 요 사이가 사실은 1년 동안의 여정이거든요. 1년 동안의 여정을 6절로 짧게 우리가 이렇게 요약을 해서 기록을 하니까 이게 그냥 훅 지나가 버리기 쉬운데, 사실은 요 1절에서 6절 이 기간이요, 1년이에요, 1년. 그렇다고 하면 바울의 이 선교 여정이 정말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운 여정인데도 불구하고 바울이 그런 거를 평소에 잘 표현하지 않고 다 견디면서 정말 복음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어디든지 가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복음을 전해서 한 영혼에 더 구원하려고 힘쓰고 애썼던 그런 열정을 우리가 본받아야 할 줄 믿습니다. 쉽고 편한 것만 좋아하면 안 돼요. 힘들고 어려워도 주를 위한 것이라면 정말 우리가 참고 견디면서 끝까지 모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7절을 볼게요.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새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그랬어요. 여기 7절에서도 우리가 두 개의 단어를 집중해서 살펴봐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그 주간의 첫날이라고 표현한 단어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다는 단어예요. 자, 여러분, 사도행전에서 처음 나오는 말이 지금 그 주간의 첫날에 모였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단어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주간의 첫날이 오늘날 요일로 말하면 어떤 요일일까요? 주일입니다. 주일. 지금까지는 바울이 선교 여행을 다니면서 제일 먼저 어디를 찾아갔습니까? 유대인의 회당을 찾아갔어요. 근데 그 유대인들은 회당에 어느 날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모입니까? 어떤 요일에?
안식일에 모입니다. 안식일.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우리는 바울이 유대인의 회당에 찾아가서 그 복음을 전한 날이 다 안식일로 나와요. 그런데 여기 20장 7절에서 처음으로 그 주간의 첫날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그 주간의 첫날은 바로 안식일 다음 날인 일요일이에요. 일요일. 우리가 요즘 주일이라는 말로 사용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뭔 얘기냐면요. <clears throat> 여러분, 유대인은 지금도 안식일 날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제사 드립니다. 근데 우리는 언제 드리냐? 안식일이 아닌 안식 후 첫날인 일요일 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날로 우리가 지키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큰 차이거든요. 왜 이렇게 유대인과 같이 안식일 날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않고 우리는 주일날, 안식 후 첫날, 주일날 이렇게 예배를 드리게 되었을까요? 이게 드로아에서 처음 시작한 게 아니고 사실은 예루살렘에서부터 그렇게 시작이 됐다고 봐야 돼요. 이게 뭔 차이냐? 여러분, 이게 유대교와 기독교의 차이인데요. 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안식일날 지키던 이 예배의 날을 주일날 모이는 날로 했을까요? 이거는 예수님 때도 <clears throat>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목숨같이 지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안식일 날에 무슨 제자들이 밀밭길을 걸어가는데 밀 이삭을 따서 손으로 비벼갖고 먹은 것 때문에 안식일 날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했다고 예수님께 따지는 그런 것도 있었고요. 안식일 날 예수님이 병든 사람을 치료하는 걸 볼 때마다 왜 안식일 날 하냐고, 다른 날 해야지 안식일 날 그런 일을 하면 안 되는데, 그러면서 예수님께 막 따지고 들잖아요. 그런 일들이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목숨같이 지키면서 그 안식일을 철저하게 지키기 위해서 많은 규정들을 만들었는데 그 규정들을 예수님이 어겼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사실은 그런 규정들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서 만든, 인간이 만든 그런 규정들이에요. 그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율법에 있는 거지만, 뭐 밀리삭을 따서 먹는 거는 안 된다, 뭐 안식일 날 병자들을 치료하면 안 된다, 이런 것들은 사람들이 안식일을 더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서 만든 사람들의 규례란 말이죠. 근데 그거를 지켜야 된다고 하면서 예수님께 따지고 물었는데 예수님은 뭐라고 그랬어요? 안식일 날 병을 고치는 거와 안 고치는 거 어떤 게 좋은 거냐? 그렇게 물어보면서 안식일에도 우리는 병을 고치는 건 괜찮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특별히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란 말이 뭔 뜻일까요? 안식일을 우리가 지키는 이유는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을 누리기 위한 거예요. 근데 그 안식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 안식일의 주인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식을 주시는 분이 와서 병든 자를 치료해가지고 그 사람한테 안식을 주었잖아요. 그죠? 이 병든 사람 몸이 아파가지고 교회를 왔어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 가운데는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1시간 이상 앉아가지고 예배 드리는 것이 힘들어서 예배 자리에 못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왜? 허리가 아파가지고. 그러면 다른 분들은 또 예배 자리에 와 있기는 하지만 여전히 몸이 아픈 상태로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그럼 예배를 드리면서 안식을 누려야 되는데 그 질병 때문에 사실은 안식을 못 누리고 있잖아요. 진짜 안식이라는 것은 그런 불편한 몸을 가지고 와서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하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그 병이 치유될 때 진짜 안식을 누리는 거거든요. 오늘 우리 예배 속에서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이 오늘 또 나를 치료하신다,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예배를 드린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놀라운 치유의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이 예배 속에서 주님이 주시는 안식을 누려야 돼요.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안식을 우리에게 주실 때 진짜 참된 안식이 뭐냐면 죄와 죽음의 문제를 다 해결해 줘야 진짜 안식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이 언제냐면 안식 후 첫날 부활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이 단순히 부활한 날, 죽음을 이긴 날이 아니고 예수님이 죽음을 이겨가지고 저와 여러분의 죄와 죽음, 이 두 가지를 다 해결하신 거지요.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흘린 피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용서하시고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이제 죽음까지도 해결해 주셨단 말이죠. 그러면 그 안식 후 첫날 부활하신 그날에 저와 여러분에게 참된 안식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이 이제는 언제 예배를 드리느냐? 안식 후 첫날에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일날 예배 드리는 전통이 예루살렘 최초로 시작된, 교회가 시작된 예루살렘에서부터 이렇게 주일날 모여서 예배 드리는 전통이 세워졌는데, 지금 그 이야기가 여기 20장 7절에 처음 그 안식 후 첫날 예배 드린 얘기가 소개가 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지금도 안식교인들은 어느 날 예배를 드려요? 안식일 날, 토요일 날 예배를 드리잖아요, 안식교인들. 그리고 그 안식교에서 갈라져 나온 이단 중에 하나인 하나님의 교회 사람들도 이 토요일 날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데 왜 그럴까요? 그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안식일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그들이 토요일 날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그래서 자기들이 진짜 구약의 전통을 따라서 바르게 하는 거라고 얘기하는데, 사실은 그 얘기는 유대교와 같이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이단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거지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안식 후 첫날인 이 주일에 우리가 모여서 예배드리고, 이날에 정말 예수님의 부활의 은혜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참된 안식을 누리게 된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그 다음에 나오는 단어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 안식 후 첫날 예배를 드리는 자리에 이들은 성찬식을 했다는 겁니다. 여기 떡을 떼는 것이 바로 성찬식인데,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모일 때마다 예배 때마다 성찬식을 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너희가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 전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모일 때마다 성찬식을 행하여. 그러면 이 성찬식은 결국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자기의 몸을 깨뜨리고 피를 흘려 우리에게 주신 이 사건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안식일이 지나고 그 주간의 첫날인 주일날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그날 모여서 성찬식을 행한다는 것은 십자가와 부활이 여기 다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날 모여서 예배를 드릴 때는 첫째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가능했던 것이고요. 둘째는 예수님의 부활을 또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부활의 은혜와 능력을 힘입게 되어지는 거죠. 이 두 가지가 그래서 함께 있는 것, 그게 바로 안식 후 첫날 주일날 우리가 예배드리는 전통 속에 들어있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고, 주일 예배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주일에 빠지지 않고 예배 드리는 때마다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를 여러분 매번 새롭게 그 은혜를 힘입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귀한 거예요. 너무나 큰 은혜이죠. 예, 그리고 여기 드로아에서 이제 이들이 예배를 드리는데 드로아에서도 일주일을 바울이 머물게 돼요. 왜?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도시들을 거쳐서 거기에 있는 교회들을 찾아가서 사람들을 만나서 말씀도 전하고 교제하고 당부하고 신앙생활 열심히 잘 하라는 이런 권면도 하면서 이렇게 가는데 드로아에 일주일을 머물게 됐어요. 이 드로아 교회가 언제 누가 복음을 전해서 교회가 세워졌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사도행전에 정확하게 그 기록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는 바울이 2차 선교여행을 하는 과정 속에서 갈라디아를 떠나서 유럽으로 가다가 잠깐 머물렀던 곳이기도 하고요. 지금 다시 돌아오면서 여기 일주일을 머무는데 여기가 사실은 에베소에서 그렇게 먼 곳이 아니에요. 그래서 바울이 유럽으로 가다가 중간에 여기서 잠깐 머무는 동안에 복음을 전해서 교회가 세워졌는지 아니면 에베소에 있을 때 거기서 은혜 받은 사람들이 여기에 가서 교회를 세웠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어요. 그러나 거기도 분명히 교회가 있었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일주일을 머물면서 복음을 열심히 또 전하게 돼요. 그 사건은 이제 내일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곳곳에 이제 많은 교회들이 세워지고 바울이 그 교회들을 일일이 다 돌보면서 이제 예루살렘까지 가는 이 여정을 거치고 있는 걸 우리가 보면서 바울이 교회들을 얼마나 많이 품고 사랑하고 섬겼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교회를 정말 주님의 몸된 교회라고 그랬잖아요.
주님의 몸을 잘 보호하듯이, 그리고 그 몸에 저와 여러분이 지체가 되어 있기에 우리가 속한 교회, 우리를 세워준 이 교회에서 정말 교회를 뜨겁게 사랑하고 섬기어서 건강하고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야 저와 여러분들 그 속에서 건강하고 아름다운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